안녕하세요. SOB의 팡터입니다. 지난 강의에 이어서 각종 연산자에 대한 설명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감 연산자까지 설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연산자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번에 지난 시간에 하던 거에서 이 예시가 있었는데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 대입시킨다. 이게 대입 연산자였죠. 보통 이제 근데 왜 대입 연산자를 먼저 안 하고 이 플러스를 먼저 했을까요? 그쵸? 이런 것처럼 연산자들은 자기들끼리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연산자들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기본적으로 대부분은 알고 있을 겁니다. 괄호를 제일 먼저 합니다. 보통 괄호를 제일 먼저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증감 연산자를 보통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괄호를 하기 전에 보통 기본적인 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연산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 곱셈, 당연히 나눗셈, 뭐 나머지 이런 것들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덧셈, 뺄셈. 이거는 저희 수학할 때도 똑같죠. 곱하기 나누기가 있으면 곱하기 나누기를 먼저 계산하고 더하기 빼기를 하죠. 그런 거랑 똑같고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비교. 비교를 하는 것들, 그러니까 관계 연산자죠. 뭐 누가 크고 누가 크고 누가 크거나 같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이거 다음에 이제 동등한 거, 같은 거. 나중에 좀 이따 배우겠지만 not 연산자에서 느낌표라고 있는데 이게 not하고 등호를 쓰면 같지 않다, 같다. 이거는 같다의 뜻이고 같지 않다. 비교 연산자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같다, 같지 않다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서 이제 논리 연산자라는 걸 배울 텐데 일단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이걸 and라고 하고 이걸 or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순위가 있고 마지막에 이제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순서들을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하긴 하지만 본능적으로 아마 하시다 보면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것들, 뭐 쉬운 거부터 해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결과 값을 예를 들어서 10 플러스 5 곱하기 뭐 3 이렇게 됐다. 그럼 이 결과 값은 얼마일까요? 수학 시간에 학교에서 다 했을 가능성이 큰데 이런 결과값을 예측해보죠. 얼마죠?
그쵸? 여기서 곱하기가 더 우선순위가 높고 나누기 퍼센트 기호 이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플러스보다 곱하기를 먼저 해야겠죠. 대입 연산자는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를 먼저 하면 15, 15에서 10을 더하면 25의 값이 나오겠죠. 네, 한번 맞는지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 값을 계산하고 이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으로 대입을 해주는 게 맨 마지막. 실행하면 값이 그렇죠, 25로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5에서 3을 곱하면 45죠. 왜냐? 괄호가 거의 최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 값을 먼저 계산을 하고 곱하기 3을 하면 45가 되죠. 그렇죠. 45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이 컴퓨터가 우선순위를 다 생각하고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쓰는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막 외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그리고 뭐 비슷한 거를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 num1 5죠. Int num2 10이라고 하죠. Int num3은 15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bool이라는 자료형으로 결과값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A가 아니라 num1이죠. Num2, num2, num3 이렇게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측을 해보시면 num1에서 num2 누가 더 클까요? 여기 비교 연산자가 먼저고 그 뒤에 이 논리 연산자가 나오죠. 그럼 비교 연산자를 먼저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 비교 연산자를 하면 num1이 큰가 num2가 큰가? 그러면 num2가 크죠. 그러면 참. 그리고 num2랑 num3, num2랑 num3을 비교하면 num2가 큰가 num3이 큰가? num3이 크죠. 이것도 참. 참과 참, and는 논리 연산자 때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게 1과 1이 나오면 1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참이죠. true. 참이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결과값이 참이 나온다는 소리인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1 이라는 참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 괄호를 이렇게 쳐줘도 되지만 괄호를 쳐주지 않고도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논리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계산을 해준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연산자의 축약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의 축약형이 뭐냐? Int num 1, 2, 5가 있고 num2가 3이 있다고 생각해보죠. Num1에 제가 아까 뭐 증감 연산자도 있으니까 이렇게 1을 더해서 6으로 만들 수도 있죠. 근데 이거를 1이 아니라 숫자를 더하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2를 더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플러스는 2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num1이 2를 추가하고 싶다. 어떤 느낌이냐? num1은 num1 플러스 2 이거를 축약해 놓은 게 이 문자라는 거죠. 지금 num1을 출력을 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5에서 2를 더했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문장이라고 했죠. 그 5, num5에 이 대입 연산자는 연산자의 우선순위에 의해서 마지막에 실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5가 2랑 먼저 더해서 7이 되고 이 7이 num1에 다시 들어가는 거죠. 그럼 num1은 지금 얼마죠? 7이죠. 이렇게 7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 축약형도 많이 사용됩니다. 이 연산자의 축약형에 플러스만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도 됩니다. 마이너스 2를 했다고 치죠. 그럼 이거는 결과값이 어떻게 될까요? num2는 num2에서 빼기 2를 한 값인 거죠. 그러면 대입 연산자는 우선순위에서 밀리니까 이 사칙 연산 먼저 하겠죠. 그러면은 num3을 여기 넣으면 3에서 2를 빼니까 1인데 그 1을 num2에 넣은 거죠. 그러면 num2는 지금 값이 1이라는 겁니다. 한번 num2 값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1이 나오죠. 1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산자의 축약형을 쓸 수 있는데 당연히 곱하기도 되고 나누기도 되고 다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기 퍼센트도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num1이 5인데 이렇게 하면 결과값이 얼마나 나올까요? num1은 num1, 처음에는 헷갈리면 이렇게 풀어서 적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퍼센트 나누기 2 이러면 결과가 얼마일까요? 5를 여기 먼저 대입을 하고 5에서 2를 나누면 몫이 2가 되고 나머지가 1이 되죠. 근데 그 이 퍼센트는 나머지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1이 됩니다. 그러면 1을 num1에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럼 num1은 결국 1이 되겠죠. 한번 num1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네, 결국 1이 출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축약형을 쓰는 게 익숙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주석을 처리해서 한번 풀어서 써서 결과값도 예측해보고 한번 출력을 해보시면은 연산자 축약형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시지는 않을 겁니다. 네, 이번에는 쉬프트 연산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프트 연산자는 우리가 cout 할 때 제가 앞에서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있죠. 이 꺽쇠. 이 꺽쇠는 제가 원래는 기본 C++ 연산자라고 했는데 뒤에서 나중에 설명하겠다. 하지만 여기 cout에서는 데이터의 흐름을 나타낸다. 여기서는 변형돼서 함수 overloading이 됐기 때문에 이 꺽쇠가 stream 삽입 연산자로 사용됐다. 이게 쉽게 말해서 데이터의 흐름이다. 어떻게 흐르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데이터가 왼쪽으로 흘러가서 cout이 하는 역할이 콘솔에 출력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출력해 줘라고 데이터를 넘겨줘서 출력을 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실제로 이 shift 연산자도 이 꺽쇠입니다. 이 원래 꺽쇠의 기능이죠. 이 stream 삽입 연산자는 꺽쇠의 기능을 살짝 바꿔서 쓴 건데 그거는 뒤에서 operator overloading 할 때 다시 배워보도록 하고, 원래 기본 shift 연산자의 기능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어떤 기능이냐? 원래는 비트에 대해서 배워야 됩니다. 이진수죠. 이진수. 컴퓨터는 다 0과 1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진수를 배워야 되는데 이 강의 목적상 이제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조금 생략을 했었었는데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게 10진수죠. 저희가 그냥 1, 2, 3, 4, 5 이렇게 쓰는 게, 이거를 제가 12를 이진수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12를 이진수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가 2의 0승짜리, 그래서 1자리고 2의 2승짜리, 2의 3승짜리, 2의 4승짜리인데 10진법하고 똑같아요. 10진법이면 여기가 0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1000의 자리처럼 이진법이기 때문에 2의 0승짜리, 2의 1승짜리, 2의 2승짜리, 2의 3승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의 3제곱 자리에 지금 하나가 있고 2의 2제곱 자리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돼서 값이 8 더하기 4가 되기 때문에 12입니다. 이게 10진법으로 바꾸는 방법인데 그래서 이게 10진법으로 12를 이진법으로 나타낸 게 이거입니다. Shift 연산자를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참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깊게 들어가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12가 있는데 이진법은 이 한 자릿수가 커질 때마다 2를 곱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hift 연산자가 그래서 결국 뭐냐? 제가 쉽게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int num에 뭐 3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cout num을 만약에 이 shift 연산자가 숫자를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1을 해볼게요. 어떻게 계산하냐? A num에다가 이렇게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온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여러 개를 찍어서 보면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3과 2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과가 6, 12, 24가 나왔어요. 이게 어떻게 나왔냐? 네, 어떻게 나왔냐? 이 3, num이 3이죠, 원래. 3에 곱하기 2의 1승을 한 겁니다. 그러면 3 곱하기 2의 1승은 얼마죠? 6이죠. 3 곱하기 2니까. 그럼 2의 2승은 얼마예요? 4죠. 그 2의 2승을 3에 곱한 거예요. 그러면 3 곱하기 4니까 12. 그럼 2의 3승은 8이죠. 8을 3이랑 곱하니까 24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곱하는 거예요. 곱하는 거. 얼마를? 2의 제곱수만큼. 이거는 num이라는 숫자랑 2의 1제곱만큼 곱하는 거고, 이거는 num에서 2의 2제곱만큼 곱하는 거고, 이거는 num에서 2의 3제곱만큼 곱하는 거예요. 대충 원리가 느낌이 이해 가시죠? 그래서 2의 배곱수로 늘리고 싶을 때 이 쉬프트 연산자를 쓰는데, 제가 이거를 설명드린 이유가 꺽쇠가 사실 왼쪽으로 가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이 꺽쇠를 한 칸 이렇게 옮긴다는 거죠. 이 1이 의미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칸이 옮기면 이게 2의 3제곱이니까 2의 4제곱이 되는 거죠. 2를 한 번 곱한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비트 연산자에 대해서 알면 이 원리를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어서 제가 이거를 예시로 한번 들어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대로도 할 수 있죠. 반대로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상하기 쉬울 텐데 한번 예상해 볼까요? 이거를 제가 똑같이 세 개를 복사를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num 값이 얼마죠? 이게 지금 24까지 나왔는데 이거는 한번 예측을 해보죠. num에서 곱하기인데 어떻게 곱하냐? 역으로 곱하는 거죠. 그러면 나누기가 되겠죠? 2의 1제곱만큼 나누기라는 거죠. num은 이것도 2의 2제곱만큼 나누기, 이거는 2의 3제곱만큼 나누기. 그럼 어떻게 될까요? num 1은 2로 나누면 몫이 얼마죠? 1이 나오겠죠. 나머지가 1이고 몫이 1이고, 3을 4로 나눠버리면 몫이 얼마죠? 0이 돼버리는 거죠. 3을 8로 나눠버리면 몫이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1, 0, 0이 나온 겁니다. 몫만 출력하기 때문에 1, 0, 0이 나온 거죠. 이해는 안 가시겠지만 이런 게 있다. 한번 다시 봐보시면 그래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